안녕하세요. 오픈소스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발표를 하게 된 LINE의 tech evangelist 박민우라고 합니다. 네, 저는 아까 소개해드린 것처럼 LINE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어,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오래 일을 했고 evangelist로 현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tech 회사에서 어, organizer나 발표자 같은 활동들을 많이 하고 있고 개발자 엔지니어로서도 계속 어, 활동을 하려고 노력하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이 발표를 하게 된 이유가 있는데요. 제가 이 발표를 같은 거를 한 삼 년쯤 전에 발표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는 이제 오픈소스 비즈니스 모델과 전략이라는 제 주제였는데 지금 이제 한 삼 년 정도가 지났잖아요. 그랬는데 그 사이에 요즘에 오픈소스 관련된 뉴스를 많이 접하면서 다시 한번 이때 슬라이드를 업데이트도 좀 하고 싶다는 생각도 들고 이런 기회가 찾아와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이런 내용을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이 발표를 할 당시에는 제가 램이라는 회사를 다니고 있었는데 오픈소스 회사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되었는지 그 램에 대한 이야기로 먼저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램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오픈소스 회사였고요. 당연히 GitHub가 있고 거기에 주요 제품인 램 자바, 램 코코아 이런 것들을 공개를 해 놓았습니다. 어, 모바일용 소프트웨어에 들어가는 데이터베이스를 만드는 회사였고요. 굉장히 핫해가지고 많은 개발자들이 개발을 할 때 램을 사용해가지고 모바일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곤 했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모바일 데이터베이스에 들어가는 iOS, 안드로이드에 들어가, 들어가는 어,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었고 서버 제품이 있었어요. 근데 iOS, 안드로이드 이런 애들은 다 기본적으로 오픈소스였고 백 퍼센트 오픈소스였고 아파치 이 점 영 라이센스를 채택하고 있었는데 서버와 동기화하는 부분들은 어, 오픈소스가 일부 오픈소스였긴 했지만 기본적으로는 그게 유료 상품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모바일용 데이터베이스는 무료, 그 다음에 서버와 동기화하기 위한 부분들이 유료인 그런 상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 뭐 미국 회사였고 그 다음에 뭐 덴마크에도 연구소가 있고 유명한 와이 컴비네이터라든지 앤더슨 홀로위츠 같은 데에서 투자를 받았던 그런 회사였습니다. 어, 그리고 뭐 유명한 회사들, 국, 우리, 국내 또는 해외의 유명한 회사들이 다 앱을 만들 때 램을 많이 사용하고 있었으니까 굉장히 어, 널리 퍼진 오픈소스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되었는지 그 다음 이야기를 들리, 들려드리자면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본적으로 오른쪽 상단에 보시는 데이터베이스는 무료이고 백 퍼센트 오픈소스 아파치 이 점 영 라이센스였고요. 그 다음에 서버가 Developer Edition, Professional Edition, Enterprise Edition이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얘들을 제대로 뭔가 프로덕트를 만들기 위해 가지고는 Professional이나 Enterprise Edition인 유료 제품을 썼어야 됐었어요. 그러면 이제 이런 걸 가지고 회사가 돈을 버는 거죠. 맨 처음에는 회사를 마-, 만들, 만들고 나서 그 스타트업들의 브이씨들이 투자를 할 때 뭐 GitHub Star 같은 것들이 막 늘어난다 그러면은 어 굉장히 이 오픈소스가 유망하구나. 그리고 다운로드를 하고 저희는 어 몇 가지 방법들을 통해서 얼마나 개발자들이 빌드를 하는지, 사용해가지고 빌드를 해가지고 앱을 만드는지 이런 것들을 측정할 수 있는 다양한 분석하는 유료 방법들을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그래 했더니 이런 것들이 꾸준히 증가하는 거예요. GitHub Star, 다운로드, 빌드 이런 것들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봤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revenue, 매출로 그렇게 잘 이어지지 못했죠. 그래서 결국은 어, 몽고디비에 인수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회사 렘이라는 독립회사는 없고 몽고디비의 어, 솔루션이 이제 팔려 나가서 몽고디비랑 같이 싱크하는 그런 제품을 만들고 있는데요. 이렇게 많은 뭐 오픈소스 회사들이 혼자서 독자적인 사업 모델을 구축하다가 어, 어떤 장벽을 넘지 못하고 정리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이천십칠 년에는 이런 상황이었고, 어, 그러다가 그 지금 삼 년 동안에는 엄청난 뉴스들이 많이 있었죠. 일단은 아이비엠이 레드햇을 어, 인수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가 GitHub를 샀습니다. 이런 뉴스들은 굉장히 정말 쇼킹하다고밖에 할 수 없는 그런 뉴스들인데요. 이런 일들이 있고 오픈소스에는 건-, 정말 큰 뉴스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오픈소스와 기업은 짜-, 일단 기업, 기본적으로 좀 어울리지 않는 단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픈소스는 당연히 재미 그리고 열정으로 시작하는 것이 오픈소스라고 할 수 있죠. 리누스 토발즈가 재미로 시작했듯이. 그런데 지-, 길, 기-, 하지만 기-, 지속 가능한 오픈소스를 위해 가지고는 우리는 돈도 필요하고 돈을 벌려고 그러면 당연히 회사가 있어야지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오픈소스는 무료인데 기업이라는 거는 재화나 용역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조직체니까 무료를 어떻게 판매할 수는 없잖아요. 무료는 돈을 받지 않는 건데, 그러면은 그렇기 때문에 오픈소스와 기업은 기본적으로 맞지 않는, 어, 어색한 그런 관계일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해서 오픈소스와 기업이 공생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왜 기업이 오픈소스를 할까요?
오픈소스 개발은 기본적으로 소프트웨어 개발로서 굉장히 장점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개발자들의 빠른 피드백을 기본적으로 많이 받을 수 있고요. 소프트웨어의 내부까지 다 공개를 하니까. 그리고 개발자들이 어, 많은 개발자들이 기여를 해서 pull request를 보내고 그거에 대해서 많은 다양한 그 연-, 관계들을 가지고 나갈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램도 많은 pull request를 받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마케팅적으로도 오픈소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도움이 되고 개발자들이 채택을 할 때에도 오픈소스는 조금 더 꺼리낌이 없습니다. 무료이기도 하겠지만 나중에 이 오픈소스가 만약에 종료가 되거나 회사가 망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저희 그 회사에서 계속 유지를 해나갈 수 있다는 그런 부담 없다는 점이 있겠죠. 그래서 굉장히 부담 없이 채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픈소스 회사라는 점은 어떻게 보면 어, 채용에도 도움이 많이 되고 오픈소스를 활용한다, 많이 공개한다라는 점도 채용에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오픈소스 하는 기업들이 어떻게 보면 크게 나누면 둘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하나는 오픈소스로 돈을 버는 것을 목표로 하는 기업, 어, 오픈소스로 도는 기업, 버는 기업, 돈을 버는 기업이겠죠. 그리고 오픈소스로 매출을 내지는 않지만 다양한 이유로 뭐 오픈소스를 열심히 하는 기업. 뭐 예를 들면 구글은 오픈소스로 돈을 버는 것이 목적은 아니잖아요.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 모두 구글 오픈소스로 돈을 벌진 않지만 플랫폼을 리드하고 사업에 위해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하는 기업들이고요. 그리고 뭐 에스디케이 공개 등 실용적인 이유가 있겠는데 기본적으로는 위에 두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일단 오픈소스로 돈을 버는 기업들의 수익 모델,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오픈소스로 살아남는 것은 쉽지 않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건 RethinkDB라고 하는 한때는 굉장히 나사에도 쓰고 핫했던 데이터베이스가 망하면서 어, 정리했던 블로그 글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뭐 비즈니스 모델, time to market, 그 뭐 아니면은 그런 분석, 비, 이런 것들을 라이센스 이런 것들을 세심하게 신, 그 설계하고 운영하지 않으면은 굉장히 어, 살아남기 쉽지가 않다. 램도 어떻게 보면 제대로 살아남지 못했죠. RethinkDB도 많은 회사들이 오픈소스로서 비즈니스 모델을 찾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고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어, 굉장히 많은 수익 모델을 이 있는데요. 위키에 오픈소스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하는 페이지가 있더라고요. 거기에 분류는 뭐 세밀하게 나눠서 막 열 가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주요한 것만 제가 일단 가져와 봤습니다. 전통적으로는 당연히 컨설팅이랑 tech support 그리고 subscription 비용을 받아가지고 하는 오픈소스 비즈니스 모델이 있습니다. 이게 오픈소스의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하면 가장 먼저 생각이 나는 것들이고요. Dual license, open core, SaaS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 Red Hat 하면은 기본적으로 어, Red Hat Enterprise Linux라는 제품을 기반으로 다양한 제품들을 subscribe나 기술 지원, 상표권을 통해 가지고 다양한 음, 비즈니스를 하는 곳인데요. 굉장히 이런 것으로 비즈니스를 하는 것은 힘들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앤더슨 홀로위츠의 어떤 브이씨는 Red Hat 같은 기업은 앞으로 있기 힘들 것이다 라고 말하기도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Cloudera, Hortonworks, 오픈소스 기업으로 굉장히 유명한 회사들이죠. 역시 어, 재무제표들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재무제표, 이 회사들이 공개될 당시에 재무제표들이긴 하지만 어, 적자인 상태에서 기업 공개를 했었고요. 결국은 이천십팔 년도에는 두 회사가 합병되게 됩니다. 어, 이런 모델은 코드를 기본적으로 당연히 오픈소스이기 때문에 오픈소스를 하는데 상표권이나 소스 관리, 마케팅 자료 이런 것들은 당연히 회사가 기본적으로 계속 가져가게 됩니다. 어, 이런 것들은 굉장히 많은 경쟁 그리고 적은 마진으로 있을 수밖에 없고요. 물론 프로덕트가 엄청나게 훌륭하면 어, 따라올 수 있는 많, 사람들이 많이 없겠죠. 하지만 어, 너무 많은 기본적으로 경쟁 오픈소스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카피하는 애들이 기술 지원을 다른 애들이 한다든지 할 수, 한, 하겠다고 나설 수도 있고 다양한 케이스들을 고려할 수밖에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경쟁이 심하다는 얘기는 큰 돈을 벌기가 힘듭니다. 아주 성공한 제품 Red Hat이라든지 최근에 Chef가 어, open core 모델을 버리고 우리가 Red Hat처럼 상표권이나 이런 것들만 가져가되 모든 코드는 오픈하겠다 이런 공개를 해가지고 이슈가 되기도 했었고요. 밑에 링크를 적어놨는데요. 어, 다양한 음, 회사들이 아직까지도 이런 컨설팅이나 tech support 모델을 선정 사용하고 있기는 합니다. 어, 그리고 서포트와 subscription. 물론 서브, 서포트와 subscription만을 팔아서 오픈 기업을 비싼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를 유지하기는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다른, 대부분 다른 옵션에 기본적으로 어, support, subscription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유명한 모델로 dual licensing이 있습니다. 큐티가 가장 유명하죠. 큐티를 어, 지피엘, 엘지피엘로 공개가 되어 있는데 어, 기-, 실질적으로 뭐 커다란 회사에서 사용하기 위해 가지고 큐티 라이센스를 구매해야 되는 모델이고요. 마이에스큐엘도 역시 오라클 마이에스큐엘 라이센스가 있고 기본적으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라이센스가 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런 라이센스 모델을 사용해주는, 네, 채택해서 비즈니스를 일구는 회사들도 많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오픈코어가 요즘에는 가장 유명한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Elastic 같이 Elasticsearch, 어, 그리고 케이브이, 이케이, 어, 아니면 Kibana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오픈소스인데 거기에서 추가로 되어 있는 음, 다양한 toolkit들 아니면 모니터링 도구, 보안 도구 이런 것들은 유료로 풀려 있는, 어, 유료로 제공된다거나 아니면 Ansible 아니면 굉장히 오픈코어 모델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은 요즘에는 굉장히 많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픈코어 모델에 대해서는 굉장히 논쟁이 있는데요. 이게 오픈소스냐 아니면 오픈소스로서 굉장히 제약이 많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픈소스는 굉장히 많이 사용하면서도 논란이 많이 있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일 수도 있습니다. 오픈소스로서. 어, 그리고 이런 오픈소스를 기반으로 오픈소스를 가장 잘 활용하는 것들은 할 수 있는 회사들은 그 오픈소스 회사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Elastic 같은 경우 Elastic Cloud, MongoDB는 아틀란, Atlantic인가요? MongoDB Cloud가 있고요. Databricks, GitHub는 Git을 자, 가장 잘 활용하는 회사, Git은 물론 리누스 토발즈가 만들었지만 Git으로 이제 서비스를 잘하는 회사는 GitHub겠죠. 이런 SaaS 모델로 기본적으로 revenue를 많이 창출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역시 요즘에 논란거리는 잘 아시겠지만 예를 들면 Elastic 가지고 아마존에서 자체 서비스를 했죠. 그런, 그런 거 가지고 라이센스를 변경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클라우드에서는 어, 뭐 오픈소스에서 오픈소스 활용하는 것을 제, 우리 자기네들 말고는 제약을 한다거나 이런 케이스들도 요즘에 많이 있고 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엘라스, Elastic Cloud라든지요. 아니면 음, 스파크를 만든 Databricks에서 Databricks도 다양한 자기만의 클라우드를 제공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GitHub. 요즘에는 이제 뭐 마이크로소프트가 GitHub를 이제 사면서 다양한 이제 이런 플랜들이 바뀌었지만 이건 옛날 플랜이거든요. 어, 다양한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SaaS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기업의 오픈소스 전략은 이렇게 돈을 벌기 위한 비즈니스 모델이 있고 이런 회사들은 각자 열심히 살아나고, 살아남아가고 있고 이런 것들을 실질적으로 기업이 커나갈 수도 있지만 그거 말고 돈을 벌기 위한 기업 말고 그냥 일반적인 소프트웨어 회사들, 예를 들면 보통 이제 광고로 많이 벌죠. 요즘에는 어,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 모두 다 고, 광고로 돈을 버는 회사들인데 그런 회사들이 오픈소스를 언제 활용할까요?
구글도 굉장히 오픈소스를 많이 활용합니다. 뭐 안드로이드, TensorFlow, Kubernetes 당연히 구글이 만든 오픈소스들이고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옛날에는 당연히 Visual Studio가 굉장히 비싼 그 개발 도구로 유명했는데 요즘에 Visual Studio Code라는 걸 만들었죠. 오픈소스로, Node 기반으로. 그 다음에 TensorFlow 어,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페이스북에 React, PyTorch, GraphQL, 어, Forrester인가요? 그리고 네, 로고만 보고 기억이 안 나네요. 저런 로고 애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애플에 애플이 Swift를 오픈소스 해가지고 굉장히 뉴스가 됐었죠. 그 당시에. 지금은 이제 뭐 너무 당연한 게 느껴지긴 하지만 애플이 Swift를 오픈소스가 Swift가 처음엔 오픈소스가 아니었는데 open sourcing 했을 때 굉장히 이슈가 되었습니다. 삼성은 아직까지도 Tizen을 열심히 하고 있고 삼성 저장소에 얼마 전에 가봤더니 Tizen을 아직 열심히 하고 있더라고요. 관련된 코드들도 많이 오픈되어 있습니다. 어, 이런 회사들은 왜 오픈소스를 할까요? 어, 얼마 전 오래된 기사는 아닌데요. 이천, 아, 좀 오래된 기사네요. 다시 보니까 이천십오 년 기사인데 페이스북의 오픈소스 head가 왜 자기네들이 오픈소스를 하는지 어, 정리했던 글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일단 자기네들이 소프트웨어 회사니까 소프트웨어로 시작한 회사라면 당연히 오픈소스에서 얻은 만큼 돌려주어야 한다라는 이야기가 있었고요. 그리고 더 나은 사람들과 협업을 통한 혁신. 예를 들면 React를 공개를 했더니 굉장히 많은 사람들과 협업을 하고 피드백을 받아서 더 나은 개발을 하면서 이제 오픈소스를 통해서 frontend 기술에 대한 혁신을 많이 이뤄나갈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소프트웨어를 더 나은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개발자들의 자랑스러움을 느낄 수 있으니까 채용에도 도움이 되고 그런 것들을 이, 이야기하고도 있었습니다. 어, 마이크로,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픈소스를 굉장히 이제 많이 활용하게 됐다는 이야기는 당, 처음에는 굉장히 이슈가 되었지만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어, 이제 정말 처음에는 마이크로소프트 Love Linux가 굉장히 이제 저, 뭐 굉장히 사람들이 재미로 개그로 사, 개그로 활용하기도 하고 그랬지만 지금은 모든 사람들이 이제 많이 잊고 있는, 믿고 있는 것 같고요. 그거에 정점을 찍은 것이 아무래도 어, 아무래도 마이크로소프트가 GitHub를 인수한 사건이 아닐까 싶고요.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의 오픈소스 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굉장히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마이크로소프트가 GitHub를 인수했죠. 이거는 정말 뭐 루머는 있었지만 굉장히 실제로 뉴스가 되었, 뉴스가 나왔을 때는 음, 대단한 뉴스였던 것 같습니다.
어, 구글은 TensorFlow를 오픈소스로 했는데요. 잘 아시다시피 왜 이렇게 유명한 것을 오픈소스로 공개하나요? 체인지로그라는 곳에서 The Changelog라는 유명한 블로그이자 팟캐스트로 알고 있는데요. 거기에서 인터뷰한 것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어, 옛날에 구글이 그 MapReduce나 Bigtable 같은 white paper를 공개하고 실질적으로 그 코드를 오픈소스를 하지 않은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그걸 가지고 뭐 예를 들면 Hadoop도 만들고 에이치디에프에스가 만들어지고 해가지고 나중에는 그 오픈소스의 스펙을 맞춰야 되는, 그게 실질적인 de facto standard가 되는, 나, 되는 그런 경험을 몇 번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그렇게 하진 않고 이제 기본적으로 TensorFlow를 오픈소스를 하고 그게 업계 표준으로 만들어서 기본적으로 뭐 구글의 오픈소스의 플랫폼 장악력을 만들어 가고 사람 개발자를 뽑을 때에도 TensorFlow를 잘하는 사람을 뽑으면 구글에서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음, 구글의 장점이 있다. 그래서 이제 TensorFlow를 오픈한다. 이런 그 게 있었고요. 실질적으로 TensorFlow 오픈함에 있어가지고 구글이 에이아이의 리더가 되었고요. 뭐 알파고를 비롯해서 기본적으로 구글 하면 뭐 에이아이 하면 구글 이런 느낌이 어느 정도 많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물론 페이스북도 PyTorch를 통해 가지고 에이아이의 리딩을 하려고 경쟁을 하고 있고요. 모바일, 안드로이드를 오픈소스 하고 있고 Swift를 오픈소스 했던 이유도 다 모바일 주도권을 가져가기 위한, 개발자들을 데려오기 위한 그런 음, 목적이 있었겠고요. 데이터를 위한 수많은 오픈소스들이 있죠. 뭐 카프카, 뭐 Cloudera 그런 회사들 모두 다 데이터의 주도권을 받, 가져가기 위해서 오픈소스로 하고 있습니다. 오픈소스야 믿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개발자들을 많이 데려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빠르게 혁신하고 어, 디, 사람 어, de facto standard가 될 수가 있고요. 어, 오픈소스를 한다고 해가지고 다 주는 것이 아닙니다. 잘 아시겠지만 오픈소스를 하더라도 commit 권한은 실질적으로 그 개발자들을 가지, 데리고 있는 회사에서 가지게 되고요. 제품의 방향성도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마케팅 material도 다 회사의 소유권입니다. 어, 그리고 그 프로젝트를 잘 아, 이해하는 개발자가 일하는 곳이 실질적인 어떻게 보면 소유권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픈소스는 코드가 공개되어 있지만 코드가 공개되어 있다고 뭐 모든 것들이 이제 막 완전히 정말 오픈되어 있, 무료가 됐다라고 말할 수는 없겠죠. 그리고 기업의 평판에도 매우 도움이 되고요. 역시, 역시 연결되어서 채용할 때에도 그 기업, 기업, 소프트웨어 기업으로서의 이미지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네, 같은 내용이고요. 정리하자면 어, 오픈소스는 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누가 뭐래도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찾는 소프트웨어를 만들어야 되겠죠. 에스큐엘라이트도 그렇지만 어, 오픈소스를 한다고 뭔가 무료니까 공개하면 알아서 많이 쓸 거야, 이런 생각은 당연히 어, 맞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공개한다고 많이 쓰지 않는다는 거는 뭐 지금 여기서 다시 말해봤자 모두 어, 두말하면 잔소리가 될 것 같은데요. 실질적으로 오픈소스를 하더라도 개발자 사람들이 정말 필요로 하는 코드라는 것을 어, 프로젝트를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그걸 이제 좋은 제품을 만든 다음에 문서도 잘 해주고, 그 다음에 적절한 그 마켓에서의 포지셔닝 정말 중요하겠죠. 그리고 거기서 개발자들의 피드백을 받아서 혁신도 이뤄내고 커뮤니티도 관리하고 Stack Overflow에도 한번 답변을 올려보고 피드백은 잘 수집해서 관리를 하고 뭐 소셜 채널, 뭐 트위터 계정 같은 것들을 운영할 수도 있겠고요. 막 필요하, 꼭 필요하다면 마케팅 같은 것들 통해 가지고 기본적으로 어, 운영을 했을 때 그 다음에 비즈니스 모델이 거기에 붙을 수가 있고 거기에서 지속 가능한 오픈소스의 프로젝트와 그 회사들이 같이 운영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돈을 버는 것이 목적이 아니겠지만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또 전략적으로 사업적으로 많은 뭐 성과를 이뤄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소프트웨어는 많이 쓰이는 것이 사실적으로 표준이 되고 그것이 표준을 이끌어 나간다는 것은 실질적으로 어, 사업적으로 돈도 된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한 카테고리의 de facto standard가 된 소프트웨어들이 있죠. 뭐 GitHub 소프트웨어 버전 관리, 어, 데이터 검색은 Elastic, 데이터 분석은 Databricks, 스마트폰 오에스는 물론 이제 iOS 많이 쓰지만 안드로이드가 오픈소스고요. 클라이언트용 데이터베이스, 리눅스 컨테이너 이런 것들은 다 오픈소스로서 어, 한 카테고리에 이제 리딩하는 프로덕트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 그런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오픈소스를 활용해서 어떻게 전략적으로 기업이 잘 우리 오픈소스의 라이센스와 뭐 비즈니스 모델과 마케팅을 잘 운영할 것인가, 이런 고민들을 해나가실 수 있는데 어, 저희 도, 발표가 조금이라도 아이디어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저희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 GitHub LINE의 GitHub를 소개시켜 드리고자 하는데요. 저희 라인이 어, 굉장히 가지고 있는 것들도 오픈소스 하지만 오픈소스로 풀타임으로 개발하고 있어, 있는 그런 다양, 다양한 저희의 프레임워크들을 적극적으로 오픈소스하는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유명한 프로젝트로 이제 Armeria나 Central Dogma, 뭐 다, 기타 등등이 있고요. 오시면 어, 오픈소스들 저희 활동하는 것들을 많이 보실 수가 있으니까 많이 저희의 GitHub 페이지도 방문해 주시고 엔지니어링 홈페이지에 또 오픈소스 페이지가 있거든요. 그런데도 많이 방문하셔서 한번 저희 오픈소스 라인의 오픈소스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의 긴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